어린 왕자와 부처님, 어린이들을 위한 불교 이야기. 안녕하세요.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채널 오리지날 불교티비입니다. 여러분, 혹시 욕심은 많지만 마음은 늘 외로운 왕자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나요? 오늘은 욕심이 가득했던 한 어린 왕자가 부처님을 만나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우리 함께 들어볼까요? 옛날 옛날 커다란 성에서 혼자 살고 있는 어린 왕자가 있었어요. 그 왕자는 가지고 싶은 건 다 가졌지만 마음은 늘 허전하고 외로웠죠. 하루는 왕자가 성을 나가 숲속 깊은 곳에서 명상 중이던 한 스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왕자는 물었어요. 스님, 저는 모든 걸 다 가졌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외로울까요? 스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너의 마음은 아직 나눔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이란다. 왕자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나눔? 그게 뭐예요? 그때 한 마리 작은 새가 와서 말했어요. 나는 매일 노래를 나누고 있어. 그래서 언제나 행복해. 또 작은 토끼가 와서 말했죠. 나는 먹이를 친구들과 나눠. 그래서 외롭지 않아. 스님은 미소 지으며 왕자에게 연꽃 한 송이를 건넸어요. 이 연꽃처럼 내 마음도 피워보렴. 욕심은 마음을 좁히지만 나눔은 마음을 넓혀준단다. 그날 이후 왕자는 자신의 장난감을 마을 아이들과 나누고 배고픈 이들에게 밥을 나눠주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생겼죠. 왕자의 웃음이 진짜 웃음으로 바뀌었고 그의 마음엔 따뜻한 햇살이 비추기 시작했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말, 부처님의 명언 한 구절을 들려드릴게요. 행복은 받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주는 데서 온다. 부처님 말씀. 우리도 오늘부터 작은 나눔 하나씩 실천해 볼까요? 간식 하나 나누기, 친구에게 웃음 지어주기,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 마음에 연꽃처럼 아름다운 행복을 피워줄 거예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이상 오리지날 불교티비입니다. 성불하세요. 감사합니다.